또 이번 주는 어, 물병 색깔이 초록색으로 네, 또 바뀌었습니다. 또 저희가 M 카운트다운 컴백을 했기 때문에 이제 목요일로 해가지고 어, 색이 어, 지금 바꾸고 있습니다. 제가 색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옆에 있는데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네.
<laughs> 옆에 있어요. 거기서 이제 물병을 어떻게 할 건지를 제가 이제 정리하고 막 뭐 라벨 만들어서 붙이고, 처음에는 그래서 그 뚜껑도 제작을 할까 했었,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스티커를 ONF 스티커로 이제 위에 붙이고, 처음에 라벨이 아니었어요. 지금 피드 보시는 거는 이제 동그랗게 이제 감싸서 붙이는 라벨인데, 처음에는 이제 swimming, 스쿰빗스위밍 그 로고가 아니었고 swimming 그 이션이 형이 디자인을 했었어요. 처음에 스티커를 붙이는 그런 시기였는데 그게 어 아쉽게도 지금 쓰고 있는 그쪽으로 이제 됐습니다. 이제 션이 형이 만든 것도 진짜 청량하고 되게 저는 마음에 들었었어요. 궁금하시면 그 이션이 형에게 한번 <laughs> 어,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물 색깔 또 유토가 또 센스가 또 유토 센스가 이게 또 발휘돼가지고 음료 색깔도 뭔가 의상이랑 잘 어울리게 이렇게 잘 나왔던 것 같아요. 그거 만든 거 그냥 음료수, 아, 음, 음료수, 음료수, 아니, 이거 마, 말해도 되나? 아, 음료수를 잘해서 만든 것 같은데 유토가 되게 다 알아보고 했기 때문에. 아, 자, 그리고 또 요번에 하면서 선배님이랑 같이 콘서트 했잖아요. 음료수의 정체는 또 유토한테 물어봐 주세요. 여기서 내가 말하면은 바로 이제 바로 문자 날라와요. 형, 아, 형 하면서 이제 바로 혼나니까. <laughs> 아, 비밀이라 했어요? 다행이다. 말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아니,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요? 혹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저도 말 못 해주죠, 어떻게. 아니, 아직.
유토는 스쿰빗스위밍 무슨 색깔 물병 좋아하냐고요? 음료라고 제이어스가 그랬는데라고요? 제이어스 형이 그랬어요? <laughs> 제이어스 이제 혼난다. 아, 그러질 않아요, 저. <laughs> 뭐, 뭐, 형을 뭐 혼내요, 제가. 비밀이에요. <laughs> 그 누가 뭐 어디 어디서 뭐 말했는데 그게 그 나간 그 영상으로 나간지는 모르겠는데 뭐 누가 음방 음악 방송에서 비하인드 찍다가 누가 말했었는데 그거. 효진이도 비하인드에서 말했어. 아, 아 더쇼 비하인드? 더쇼 비하인드에서 어떻게 나왔어요? 어떻게 나왔죠? 어떻게 나왔죠? 아, 음료수라고? 음료 섞었다고? <laughs> 아유, 뭐 제가 뭐 혼내요. 그러진 않죠. 근데 뭐 제가 또 제가 항상 퓨즈들 물어보면 제가 비밀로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뭐, 뭐 형들이 말했다면은 뭐 어쩔 수 없죠. 네. 뭐 이제 뭐 나갔는데 어떻게 뭐 제가 뭐 거기서 음료 아니라고 뭐 거짓말 할 거예요? <laughs> 뭐 음료 맞아요. <laughs> 음료 맞아요. 지금 있네요. 주황색. 유튜브 눈으로 욕했죠. 에이, 제가 뭐 눈으로 욕합니까? 마셔봐요. 아예, 아, 죄송합니다. <laughs> 뭐 어떤 음료까지는 제가 저 뭐 말을 안 하겠습니다. 그것까지는 비밀이고요. 뭐 비밀, 뭐 사실 비밀 할 것도 없는데 뭐 일단은 뭐 섞은 것도 있고, 보라색이 처음에 생각보다 잘 안 나와서 섞었어요. 그래서 완전 그런 보라색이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보라색이 여기서 계속 이랬죠. 이 방에서 이렇게.